열왕기하 삼 장 우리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죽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아멘. 할렐루야. 우리 지난 시간에 이스라엘의 유, 이스라엘과 유다가 이제 연합하여 이제 모압을 치러 갈 때 칠 일 만에 마실 물이 다 떨어지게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급하게 엘리사를 찾아가게 되는 유다 그 여호람과 여호사밧을 보게 되면서 우리의 신앙이 여호람처럼 평소에는 불신앙으로 살아가다가 인생의 위기 때만 하나님을 찾는 인생이 되지 말고 여호사밧처럼 항상 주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하나님을 의뢰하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제 본문은 엘리사가 여호람을 생각하면 도와주고 싶진 않지만 그 유다왕 여호사밧을 생각해서 이스라엘과 유다를 이제 기적 가운데 돕는 그 이야기가 이제 설명되어 있는데, 엘리사가 처음에 이렇게 명령합니다. 십육 절에 보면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다. 이렇게 뭘 많이 파라고요? 개천. 지금 물이 없어가지고 마실 물이 없어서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그들을 향해 개천을, 이 개천이라는 건 뭐냐면 일종의 웅덩이를 말합니다. 웅덩이를 미리 파놓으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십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할 텐데, 그러니까 비가 내리는 것도 아니고 바람이, 바람이 이제 불, 비가 오기 전에 바, 바람도 불잖아요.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할 텐데 이 너희들이 파놓은 그 개천, 이 골짜기에 물이 어떻게 될 거라고요? 가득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너희들과 가축이 그 물을 마시게 될 거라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죠. 이 광야라는 곳은 사실 물을 찾기가 힘든 곳입니다. 그래서 비가 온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몰라요. 그래서 웅덩이를 파놔서 비가 올 때마다 물을 저장해 놓으려고, 그 비가 얼마나 귀합니까? 일 년에 몇 번 비가 오지 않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 팔레스타인 지역 같은 경우에는 물이 너무 귀해서 사람이나 특히 짐승 같은 경우에는 뭘 많이 마시냐면 새벽에 내리는 이슬만 먹어도요, 그게 참 귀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광야에서는 물을 찾기가 힘든데 지금 하나님이 그 골짜기에 물을 가득 채워주시겠다는 거예요. 이런 놀라운 기적이 십팔 절에 보는데, 그런데 이 놀라운 말씀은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번 십팔 절에 있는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지금 골짜기에 비, 그 물이 가득한 거는 광야에서는요 있을 수 없는 그런 쉽지 않은 일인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떤 일이라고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작은 일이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입니까? 어떻게 보면 이 우주 만물을 다 창조하신 하나님이고 우리의 인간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광야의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게 된다는 것은 정말 있기 힘든 어려운 일이고 큰 일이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작은 일이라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것은, 나는 그것이 불가능한 일같이 보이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는 내가 할 수 있는 그 이유가 뭐겠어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것이 작은 일일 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그 하나님이 또 어떤 하나님이냐면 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다시 보면, 이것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이렇게 말씀할 뿐만 아니라 또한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겨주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 이스라엘과 유다가 하나님 앞에 간구한 건 뭐예요? 엘리사를 찾아와서 도와달라고 요청한 건, 우리가 지금 모압을 치러 가는데 물이 없어서 지금 힘듭니다. 물을 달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골짜기에 가득 물을 채워주실 뿐만 아니라 모압 사람도 너희 손에 붙여주실 거야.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지 않은, 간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간구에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결국 모압 사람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이십이 절에 보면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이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고 피와 같음을 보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모압 사람들 눈에요, 저쪽 상대방 이스라엘 진영에 뭐가 있어요? 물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게 채워주셨는데 상대방 모압 사람들이 볼 때 아침에 해가 뜨니까 그 물에 그 해가 비치니까 그 물이 어떻게 보였다는 거예요? 마치 피가 가득한 것처럼 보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압 사람들을 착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가 가득한 걸 보면서 아마 이스라엘과 유다 간에 내분이 일어나서 저들이 죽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는, 아 그러면 그 진영에 가서 그들이 쓰던 물건을 노략해 와야 되겠다 해가지고 모압 사람들이 들어갔다가 결국 이스라엘과 유다에 패하게 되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가끔 이렇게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적들을 어떻게 이겨나가시느냐를 보면 때로는 눈을 가리워 줄 때도 있고요, 저들의 판단력을 가리울 때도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스스로 무너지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임을 보게 될 때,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결국 우리에게 말씀하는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는 불가능한 일이고 우리가 보기에는 큰 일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작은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두 번째는 뭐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이상으로 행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우리가 구하는 이상으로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쩌면 물만 구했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모압을 이기게 하시는 승리를 주신 하나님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오늘 마지막 오늘 본문을 보면서 가장 귀한 본문은 저는 십오 절에 있는 말씀, 오늘 엘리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과 유다를 위하여 엘리사가 기도하게 되는데 십오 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이렇게 나와요. 엘리사가 이스라엘과 유다를 위하여 기도하기 전에 누구를 부르냐면 거문고 타는 자를 불렀다는 거예요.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타는 거예요. 그러면 그 거문고 타는 자가 무엇을 탔겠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엘리사는 하나님 앞에 찬양과 함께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의 손이, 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 가운데 임하게 되었다는 그 구절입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영적인 무기가 뭘까요? 찬양과 기도입니다. 우리가 힘들 때마다 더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힘들 때마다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인생을 살아갈 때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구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펼쳐주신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항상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나아가고 기도함으로 나아갈 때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소원에 그 이상으로 구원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우리를 늘 도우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원하시는 하나님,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불가능 일이고 큰 일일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작은 일임을 보게 됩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찬양과 기도로 나아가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 이상으로 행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늘 체험하며 어떤 어려움에도 두려움을 이기고 늘 찬양과 기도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며 찬양과 기도로 나아갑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승리케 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간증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